お腹すいた。
유하!
先生じゃん。
오늘은 전탄 발사에 로망을 가지고 있는 폭파광 래빗 소대 오퍼레이터 모에 학생부를 폭발적으로 알아보자.
な んかずっと忙しそうだね。そろそろラビット招待の備品でも。
이름 카제쿠라 모에, 나이 15살, 키 163cm, 생일 9월 13일, 취미는 불꽃놀이이며 로망은 전탄 발사다.
ゾクゾクするね。
선호하는 선물은 군용품과 전자장비를 선호한다. 사용하는 총기의 이름은 래빗 224식 권총으로 원본 모델은 튜마 MT24V로 추정된다. 모에의 모티브 추측으로는 모에가 파멸적인 선택을 좋아한다는 점 때문에 오딘을 비웃어 화형을 3번 당한 굴베익으로 추측된다고 한다.
だってその破滅の瞬間は、私自身を証明でき る機会でも。
또한 래빗 소대가 히로의 락이라는 추측도 있기에 락이 모에의 모티브일 수도 있다. 물론 모에는 폭파광이니 이런저런 추측들은 폭파해버리고 파멸적인 TMI나 알아보도록 하자. 첫 번째, 모에는 전탄 발사나 폭파 버튼을 누르는 것을 좋아하지만 굳이 화력 쪽이 아니더라도 무언가 자신을 파멸로 몰아넣을 선택지를 선택하거나 선을 넘는 것을 좋아하는 매우 위험한 특이 취향 보유자이다. 두 번째, 모에는 항상 사탕을 입에 달고 살고 당분은 오퍼레이터에게 필요한 연료라고 하지만 당연하게도 잘 때에는 떨어뜨린다.
どうして基本的な補給品として飴をカウ ントしちゃいけ ないんだ。糖分はオペレーターにとって 燃料みたいなもんなのに。
하지만 자는 와중에도 폭탄은 절대 놓지 않는 모습을 보여준다. 세 번째, 모에는 그저 화력 좋고 폭파광처럼 보이지만 래빗 소대의 물품과 헬기 조종, 정보통신 등 소대에 필요한 대부분을 관리하는 역할이며 베리타스의 삐장이 만든 프로텍트를 여러 번 상대해본 유능한 엘리트 소대원이긴 하다.
そろそろラ ビット招 待の備品でも補充しておくか。
네 번째, 모에는 평소 미사일이나 폭탄들을 구매하고 있으며 카이저 인더스트리의 무기 부문으로 VVIP 고객이다. 다섯 번째, 래빗 소대가 1섭에 나왔을 당시 1섭 선생님들은 모에를 제외한 3명은 망가타임 키라라인데 모에는 혼자 쾌락천 비스트라는 평가를 내리기도 했다. 여담으로 모에의 대사 중 전쟁이다 이 마달못들아라는 대사의 원본이 쾌락천 비스트에서 연재했던 쾌락 히스토리에 나오는 대사라고 한다. 여섯 번째, 모에가 조종하는 헬기는 AUH-60 암드 블랙호크이며 발사하는 미사일은 발당 1억 원 상당의 미사일이라고 한다.
일곱 번째, 모에와 사키의 스킬을 함께 사용하면 뭔가 합동기처럼 보여서 기분이가 좋다.
RP の力甘く見るなよ。
여덟 번째, 모에는 래빗 소대랑은 동떨어진 타이밍에 실장됐는데 이 때문에 왕따 당한다는 이미지가 생기기도 했다. 심지어 곧 나오는 래빗 소대 수영복 이벤트에서도 모에만 실장이 안 됐다. 아홉 번째, 수영복 모에의 이미지가 공개된 후 유카의 허벅지 크기가 모에의 허리 크기와 비슷하다는 괴담이 돌았다. 이상으로 파멸 버튼을 참지 못하는 모에의 폭발적인 학생부를 알아보았다. 모두들 날씨도 춥고 눈도 오고 크리스마스를 혼자서 지내더라도 파멸 버튼은 누르지 말도록 하자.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